여자분들이 먹으면 이뻐지는 과일인데 그게 뭔지 혹시 아시나요? 모르신다고요? 바보. 바로 석류입니다. 여러분들 석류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시고 예전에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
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
이런 음료수 선전도 있고 해가지고 석류를 먹으면 이뻐진다 이런 얘기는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석류를 먹으면 이뻐지는 게 맞습니다. 자, 왜 석류를 먹으면 이뻐지냐 하면요, 첫 번째, 이 석류 속에는 천연 에스트로겐이 되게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거는 여성 호르몬인데요. 이 여성 호르몬이 내 몸속에 풍부해지게 되면 가슴도 커지고 엉덩이도 커지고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좋아지는, 뭔가 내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미인 하면 떠올릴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옛날 미인으로 유명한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나 중국의 양귀비 이런 분들은 매일 하루에 석류를 반쪽씩 맨날 드셨어요. 그 미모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예전부터 유명한 과일이었어요. 자, 두 번째, 자, 석류는 비타민 A, B, C, D, E 이 다섯 가지가 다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석류를 먹었을 때는 피부 주름 개선이나 아니면 탄력 개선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고요. 자, 세 번째, 이 석류에는 항산화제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내 몸에서 활성산소가 들어오게 되면 피부 주름이 쩍쩍쩍쩍 막 엄청 빨리 생기는데 폴리페놀, 엘라지탄닌, 갈로탄닌 이런 항산화제가 그 피부 주름이 생기고 하는 거를 개선해 주니까 노화를 조금 더 더디게 진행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. 네 번째, 유방암, 폐암 같은 이런 암에 걸릴 확률도 떨어뜨리고요. 그러면 이 석류가 여자한테만 좋냐? 아닙니다. 다섯 번째, 이 석류는 남자한테도 되게 좋은 과일인데요. 2004년도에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대학교에서 한번 연구를 했어요. 전립선암에 걸린 사람들 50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요, 한쪽은 마시게 하고 한쪽은 마시지 않고 하루에 한 잔씩 석류즙을 마시게 했는데요. 그 검사를 해보니까 이 석류 주스를 매일매일 마셨던 그 환자군에서는 이 진행하는 속도가 3배나 더 더디게 진행이 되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석류가 여자를 위한 과일이라는 그런 별칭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남자한테도 도움이 되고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. 바보. 그러면 우리가 이 석류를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그냥 석류 안에 있는 그 알맹이 과일만 쪽쪽 빼가지고 먹으면 괜찮을까요?
이 석류는 그 석류 껍질하고 씨앗에 천연 에스트로겐 성분이 제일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알맹이만 빼서 쪽쪽 먹으면 내가 산 만큼 다 그 효과를 100% 들여 마시지 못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씨앗하고 껍질까지 다 갈아서 먹어야 이게 제일 효과가 좋은 거예요. 석류를 이제 얼음이랑 섞어 가지고 여름에는 석류 샤베트 이런 거 이제 만들어 가지고 먹기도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석류는 먹을 때는 꼭 껍질, 씨앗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드셔야 됩니다. 바보. 실제로 이제 우리가 매번 그 껍질이나 이런 거를 뭐 씨앗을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시중에 석류 관련된 석류즙이나 석류 엑기스 이제 이런 제품들도 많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걸 이용해서 먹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. 여러분, 지금도 이쁘시지만 석류 먹고 더 이뻐지세요. 바보들.